창창창TV 제110호
소이 소유가 나온다. 창창창 TV로구나.
Sound of 창 유튜브
SCU.
희망의 메시지 11월의 끝자락입니다.
네, 11월 30일이죠.
네, 창창창TV 110호가 나왔습니다. 오늘의 희망의 메시지는 연이어서 100일 감사.
네, 풍족한 것은 편안한 것이죠.
그렇죠.
그렇지만 감사할 줄 모르게 하기 쉽고요. 부족함은 불편한 것이지만 무엇인가는 감사하게 만듭니다.
네, 부족한 것은 뭔가 감사를 드리게 만들어요.
네.
애독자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이 갖지 못한 것에 슬퍼하지 않고 자신이 갖고 있는 것에 기뻐할 줄 안다고 합니다.
인간 모두가 100년을 산다고 해도 병든 날과 잠든 날, 걱정, 근심 다 제하면 단 40도 못 사는 인생. 창창창과 함께 힘차게 하루를 시작해요. 소리내어 노래해요.
마음 열어 얘기해요.
<laughs> 오래도록 함께해요. 창창창 화이팅!
네, 감사 100일.
네.
100일 동안 감사를 하면은 행복이 춤을 춘다는 얘기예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자, 오늘 덩덕쿵 창 따라 세월 따라의 시간에는 역시 민요 시리즈입니다.
네.
우리 소희님 전공이라서 오늘 많이 기대가 됩니다.
<laughs> 아이고. <laughs> 아, 흥타령이라고도 부릅니다.
천안 삼거리. 또 우리가 다르게도 부르죠. 흥타령. 절로 흥이 나나요?
<laughs>
천안 삼거리는 우리가 초등학교 교과서에 뭐 실을 정도로 친숙한 노래이기도 하죠.
네, 이 신민요를 주제로 하고 있는 경기 민요이기도 합니다.
예.
노래 첫머리에 천안삼거리로 시작되고 있거든요. 천안삼거리 이렇게요. 그런데 흥흥 하면서 이게 흥겹게 이게 계속 얘기가 되어지기 때문에 흥타령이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일단 첫 대목이 천안삼 그렇게 시작되다 보니까 천안삼거리.
네.
저희도 그렇게 알고 있어요.
네. 네.
근데 이게 천안이라는 곳이 또 상징적인 의미가 교통의 요지라면서요. 그렇잖아요?
조선시대부터 한양, 전라도, 경상도를 가기 위해 지나가는 삼거리 대로로 교통요지였죠.
그렇죠. 전라도, 경상도. 그게 호남선과 경부선이 갈리는 삼거리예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천안 삼거리가요. 조선시대부터.
네.
예. 자, 그렇다면 흥타령 천안 삼거리 민요는 사실 그 당시에 교통의 요지로서 사람과 물자의 왕래가 풍부하고 또 거기에 능수버들.
유명하잖아요. 능수버들이 아름다웠던 삼거리의 풍경이 노랫가락에도 잘 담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천안 삼거리예요.
네.
팍팍했던 시절 민초들의 서름을 우리의 정서에 맞춰 흥겹게 만들어낸 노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네. 네.
뭐 굿거리 장단 좀 뭐 민요적인 얘기입니다만은 특징이며 흥이라는 가사가 반복되기에 이 노래를 흥타령이라 부르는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네, 그래서 흥타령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대표적인 노랫말에 가사를 실어서 우리 소희님의 <laughs> 노래 솜씨로 한번 들어봤으면 하는데요.
네. <laughs>
우리 한번 들어볼까요? 네.
천안 삼거리 능수야 버들은 제멋에 겨워서 휘늘어졌구나. 에루아 좋다 성화로구나. 세상 만사를 생각을 하면은 인생의 부영이 이 꿈이로구나. 에루아 좋다 성화로구나.
이렇게 흥이 반복되면서 천안 삼거리가 이어진 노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laughs>
어떻든 뭐 그리운 해포가 저절로 되살아나는 그런 민요인 것 같고요.
네.
예, 예. 자, 오늘의 그 시니어 공감 시간에는 특별한 두 사람의 인물을 소개해 보려고 준비를 했어요.
네. 아, 네.
11월의 마지막 날답게 뭔가 11월을 상징할 만한 의미를 찾다 보니까 <laughs> 우리 한석봉의 겨울에 맞서는 사람, 우리 강 건너 일본의 오노도우라는 인물이 있어요.
네. 서해가, 예. 일본. 오노도 후요?
이게 화투에 나온 인물입니다.
네. 아, 알겠어요.
<laughs>
비광 얘기하시는 거 아니세요?
예, 그 속에 우산 들고 서 있는 사람의 얘기를 좀 따왔어요.
<laughs> 네. 네.
일본의 전설적인 서예가인데요. 일본의 3대 서예가 중에 한 사람으로 꼽히는 실존적인 인물이었다고 그래요.
네. 이 실제 이야기는 왜 한국의 명필인 한석봉 이야기는 유명하잖아요. 어둠 속에서 떡국을 썰었다는 그 일화처럼.
뭐 그 정도의 일화를 가질 정도의 유명한 인물인데 일본 초등학교 교과서에 실릴 정도의 인물이라니까 이 인물도요.
네. 오, 예.
뭐 서예에 입문해가지고 누구보다가 열정적이었고 또 잘 할 수 있다는 자신에 찬 어떤 그런 서예가였다고 그래요.
음. 네, 시간이 지날수록 일취월장하는 자신의 실력이 느껴져서 아주 글씨는 갈수록 힘이 불어서 거침없이 했다고 합니다.
네. 어떤 자만감에 또 빠질 때죠.
네, 그래서 이렇게 자만할 즈음에 한 스승을 만나게 되었어요.
<laughs> 아,
무명의 스승이 보여준 필법의 세계 앞에 감명을 받은 그 어린애는 자신의 글씨는 그저 어린아이의 낙서 수준밖에 안 된다고 해서 공들여서 쓴 모든 작품을 다 찢어버리고 정말 밑바닥으로 그 스승 곁으로 가게 되었죠.
예. 그걸 느낀 거죠. <laughs> 그 스승의 문화에서 이렇게 서예가가 탄생되는 거죠.
네네.
뭐 글씨는 더 깊은 맛이 배기 시작했지만 스승은 참 그 과묵하게 칭찬 한마디 없이 똑같은 말만 반복했다고 그래요.
더 잘 쓰도록 해라 이 말이요.
야,
점점 그러니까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인정을 못 받은 거죠.
예, 날 인정하지 않으려는 걸까?
<laughs>
그런 불균형한 생각 속에 좌절하고 스승의 말에 자신의 부족한 한계를 느껴서 그만두려고 비관한 끝에 결심하게 됐거든요.
아무리 해도 나는 안 되는구나. 이젠 지쳤어. 해도 해도 안 되는 것은 뭐 어쩔 수 없이 포기해야지.
네, 그래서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어느 날이었잖아요.
그래서 어느 날 <laughs> 이게 거기서 어떤 유래가 되더라고요.
네, 짐을 싸서 스승에게 한마도 인사도 없이 나왔어요.
집 앞에 버드나무 곁에서 <laughs>
네, 우산을 쓰고 우두커니 빗물이 홍수가 되는 개천을 하염없이 쳐다보고 있었거든요.
물끄러미.
네, 그 순간 조그만 개구리가 홍수가 난 개천의 작은 바위 위에 갇혀서는 흙탕물에 휩쓸릴까봐 버드나무 줄기를 잡으려고 홀짝 홀짝 이렇게 뛰고 있는 거예요.
옳지. 그 대목에 개구리 신세가 마치 내 자신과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야, 저렇게 어리석은 개구리도 저렇게 노력을 하는데 도저히 불가능한 일을 저렇게 시도도 하는데 나는 뭐냐, 이런 자기의 처량한 모습을 자기가 보게 된 거예요.
네, 자기의 신세. 네, 그런데 그 찰나에 <laughs> 거센 바람이 불더니 포도나무 줄기가 이렇게 앞으로 숙여지는 바람에 개구리가 폴딱 뛰어서 유유히 올라서 홍수에서부터 탈출하는 장면을 보게 되었답니다.
거기서 어떤 깨달음 비슷한 얘기예요.
<laughs> 네, 깨달음을 얻고 나무 앞에 큰 절을 하고서, 아, 어리석은 것은 나야 나.
<laughs> 나야 나. 개구리가 아니고.
<laughs>
역시 그 대인은 또 그런 데서도 자기가 자기 새로운 깨달음을 또 얻는 것 같아요.
얻는 거죠. 네.
예, 민문에 불과한 개구리였지만은 노력 끝에 우연을 행운으로 바꾸는 그 순간을 본인은 보고 깨우친 겁니다.
네.
어찌 나 불만만 가득했단 말인가.
자신에게 깨우침 준 존재에 대해서 경배하려고 다시 들어가서 스승님께 고개를 숙여 존경을 했다는 얘기고요.
네, 그래서 최고가 될 수 있다는 얘기인데 한번 비광 보실래요? 비광의 윗부분에 왜 검은 것 있잖아요.
그게 버들 상징이었어요?
이게 버드나무예요. 그리고 가운데 파란 게 있죠.
<laughs> 그게 개천이었다.
아, 네.
<laughs>
왼쪽 아래 보면요, 노란 게 있어요. 개구리.
그걸 저는 몰랐어요, 뜻을. 오늘 보니까 그게 그거네요.
네. 그리고 우산 들고 서 있는 사람이 바로 그, 네.
오노도라는 일본 3대 서예가 중에 한 사람의 실존 인물.
네.
그게 화투에 얽힌 유래입니다.
나 저는 참 이게 신선하고 재밌었거든요.
아니, 저는 뭐 우리나라의 화투가 그렇게까지 성행할 때 이게 일본을 문화의 어떤 잔재다, 이것까지는 저는 이해를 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
이런 또 유래가 담겨있죠.
근데 사실 비광하고 또 빛,
<laughs> 똥강하고.
네, 똥광하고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 다음에 또,
똥강이 11월, 비가 12월, 우리는 그렇게 하고 있는데 원래 일본에서 유래는 비를 11월에 유래가 있는 순서로 그렇게 얘기한다고 그러네요.
네, 알고 있는데, 11월로, 아주 재밌게 들었습니다.
<laughs> 좀 색다른 순서였습니다.
<laughs> 네.
자, 한 주간의 키워드로 살펴본 세상사 이야기, 오늘의 사자성어는 소임이 준비하셨습니다. 백이 종군, 흰백
옷의
쫓을종.
군사군.
네.
흰 옷을 입고 군사를 쫓는다는 의미잖아요. 근데 이게 무슨 말이지? 도통 뜻을 알 수가 없어요. 이건 조선시대 무관직의 징계 처벌 중에 하나였거든요. 백이란 것은 진짜 흰색 옷을 입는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관직이 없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이 관직을 다 내려놓은 상태를 말한 거죠.
그러니까 해임이나 아니면 이제 좌천이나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그런 징계의 처벌을 얘기하는 건데,
네, 그렇지요. 징계 처벌. 네. 오늘날 사실 백의종군의 의미는 뭐 잘못을 저지른 사람이 자청이나 감봉대의 불이익을 감수하면서 책임을 지는 대신에 만회할 기회를 받는 것을 비유적으로 표현하기도 하지요.
네. 네. 네네.
그런데 요즘 뭐 이순신 장군에서 백의종군이 일하는 너무 유명한 얘기인데 요즘 뭐 대선 경선 과정에서 정치판에서 너나 할 것 없이 자주 쓰이고 있는 표현이잖아요.
너무 유명한데 요새는, 네. 그렇죠.
뭐라고요? 백의종군 하겠노라.
네. 그래서 너나 없이 자주 쓰이고 있는 편이지만 본색이 퇴색되고 있어서 좀 안타깝기도 합니다.
<laughs>
<laughs> 네.
근데 마음을 좀 비우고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백의종군 쉽지 않나 봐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laughs>
네, 어떻든 뭐 시사성 있는 용어이다 보니까 뭐 너나 나나 없이 백의종군 한답시고 선언을 합니다만은 진정한 의미의 백의종군의 의미는 다른 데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올 유머의 창 웃음 보따리 시간은 일소일소 한마당 코너로 가보시죠.
네.
임산부의 배 얘기입니다.
임산부의 배? 배가 나와 있는데?
요즘 뭐 저출산 시대 보기 힘들어요.
정말 그렇습니다.
<laughs>
애를 안 가지려는 사람들, 네.
아줌마, 배는 왜 이렇게 커요?
내가 아기를 가져서 그렇단다.
아이가 배 안에 있다고요? <laughs>
그렇다니까. 왜 이해가 안 가니? <laughs>
아니, 그 착한 아이가 배 안에 있단 말이에요?
네, 그렇지. 그럼 착한 아이인가 아닌가 궁금하니? 아주 착한 아이지.
그런데
응.
왜 아이를 먹어 삼켰어요? 그 착한 아이를?
아, 먹어 삼켜서 배가 나왔다고?
예.
그렇게 이해를 했나 봐요, 어린아이는. <laughs> 세상살이 힘들어도 함께 희망 노래해요. 창창창. 으이.